しんしんと雨が降り、私を呼んでいるようね。
좋아, 좋 계속 이겨. 난 하면서 계속 이겨. 존나 좋아. 이거 뭐 건넨데 비록. 뭐냐, 뭐냐, 울가노. 개꿀. 뭐냐, 개꿀. 존나 좋아.
月の光よ。
<clears throat> 울지마.
皆、私と一緒にお月 見しましょう。
어, 뭐. 장난쳐, 우녀? 유하시고.
お分けくださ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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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무 도발 꽃조개가 걸렸을 때만. 아니다. 흡기 가서 스턴 맞으면 안 돼.
正常。空も泣い てい る。
흡기에 가서 스턴 맞으면 안 되거든요. 뭘 때리지? 이거 에비스 깃발 때리면 좀 그런데? 아, 근데 불 안 뺏기고 싶어서
涙は雨に紛れる かし
껐다 꼈다 하면서. 코다마가 너무 많다. 이거 그냥 이거 깃발이나 치자 우리. 괜히 불 뺏기지 말고 깃발 떼다 깃발 없으면 본체 치고 그런 식으로.
空も泣いている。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皆。
아, 좋아.
私と一緒にお月見しましょう。
저항 좋구요. 공버프 올린 다음에 죽이죠. 어차피 우리 디버프가 없어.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지금 코다마라서 위험하거든요.
空も泣いている。
이제 사코다마인가? 저기가? <clears throat>
正常。
지금은 딜이 안 돼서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이게 링크 끊기면 우리 위험하거든요.
流水の勾玉。
링크 끊기면 위험해져서
正常。その痛み。
이거 타겟을 내가 요리조리 바꿔줘야 할 텐데 이건 어떻게 바꾸지?
空 も泣いている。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아, 나 그냥 이거 치자. 지금 그냥 주방 때려도 될 것 같아. 그냥 주방 때려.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안으로 되겠지 나?
流水の勾玉。
오케이. 딱 저항할 애들 저항했고.
みんな
얘랑 꽃쪽에만 저항했으면 됐거든요. 카구야랑. 근데 둘이 딱 저항했어. 불 아껴야 돼.
竹の中で眠りたい。
스킬 아예 안 쓰네.
竹の中で眠りたい。
아, 어, 이때, 아, 울어도 되겠다. 불 어차피 풀이니까. 오케이, 저항했고요.
空も泣いている。
가서 빰 쳐, 얘들아. 에비스의 힐량을 무시하고 죽여버려, 얘들아. <clears throat> 우리 아들. 꽃쪽에 걸려있어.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이건 울어야 돼.
月の光よ、我らを照ら し たまえ。
이거 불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한 대 쳐야겠다, 오른쪽으로. 불 한 대 부족할 수도 있어서. 어, 꽃쪽에
空も泣いている。
우리 컴플렉스 온다. 컴플렉스 쓸 불, 제발. 아, 아, 노! 망했는데요?
お主の願いを聞かせるのじゃ。
아!
竹の 中で眠りたい。
어, 망했다.
하이언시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皆、
추천 감사합니다.
私と一緒にお月見しましょ う。
이거 어떡하지, 이거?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이게 문제였어. 우리, 우리가 위험한 게.
竹の中で眠りたい。
오, 됐다.
空も
<clears throat> 워메, 우리 흡혈귀들.
아, 이걸 울어도 꽃 쪽에 한 턴 남았거든요? 나 기억나. 죽방 가서 때려야 된대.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아니 아니 죽방 가서 때려야 돼 이거.
空も泣いている。
죽방 가서 때려야 돼 저희가.
こ
불 먹어라 꽃쪽이요. 그렇지. 순간 오 년 불 꺼주는 센스. 으, 이거 터, 이거 안 했으면 우리 졌어 이거. 꽃쪽 터지면서.
の中で眠りたい。
보였습니까? 순간 컨트롤.
涙は雨に紛れるか。
꽃 쪽에 링크, 꽃 쪽에 도발 안 걸린 거 보고 불 바로 껐어. 운여. 불 두 개였거든요. 어, 살았어. 으, 위험했어 진짜. 아.
しんしんと雨が降る。私を呼んでいるような。
어. 서바이벌. <laughs> 존나 위험하다. 존나 위험했다고. 뒤질 뻔했단 말이야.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私と一緒にお休みしましょう。当たらないよ。この耳が痛い。
도발! 도발! 울어야 돼. 울어 울어 울어. 이름이 뭐 있어서. 이름이 뭐, 자이언트. 뭔가 포스가 있어서. 얘 때려 얘. 얘 때려 얘.
いずれ相応の報いがあろうぞ。
둘 다 치원이거든요.
私と一緒にお休みしましょう。
아, 족제비 날걸 그랬나 이거? 노답인데 이거?
アホーレ。
아, 노답인데 이거. 운이 안 올라야 할 때 이거. 이거 운이 안 올라갈 것 같아요.
酒の中で眠りたいよ。
꽃쪽이가 어떻게든 저 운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얘들 속도가 느리거든요. 어? 얘? 이거? 얘 못 뛰게 해야 돼. 차라리 얘를 상대 누구지? 걔 누구냐? 아, 이거 족제비 데려와야 되는데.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아, 이거 울면 안 되는데. 어, 가시라고? 아니, 일단 껐어. 족제비로 올려야 돼 이거. 내가 족제비를 갖고 왔었는데 잘못 가져왔어 이거. 근데 이게 울어봤자 어차피 다시 뛰어오거든요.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이걸 계속 울어야 된다. 이게 또 오거든 이게. 코마츠가 또 와서 그래 이게. 그래서 내가 안 올라간 거야. 이게 울면은 족제비가 또 뛰어요. 그럼 코마츠가 또 스킬 쓰고.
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그래서 운열을 빼고 내가 족제비를 썼었어야 했는데 계속 뛰어서 이 판 나가죠. 시간 끌리지 말고. 이 판 되려나? 아, 네.
酒の中で眠りたい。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酒の中で眠りたい。
<laughs> 위험한데요 이거?
개, 개피흡기 아니면 우리가 죽겠는데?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松ぼっくりあげるから殴らないではどうしようもないでしょう。酒の中で眠りたい。
어어.
酒の中で眠りたいよ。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내가, 어, 근데 오늘 울 수밖에 없다, 진짜. 근데 저 새끼 계속 뛰어갖고, 저기 짱나게.
中で眠りたい。当たらないよ。
아, 자이언티.
流水の勾玉。空も泣いている。
아, 어, 스턴 먹었어. 아. 아, 이거 못 이겼다. 너무 우리 덱에 하드 카운트예요.
空も泣いている。
아, 까비, 까비. 이건 너무 하드 카운터야. 못 이겨, 못 이겨. 아, 족제비를 썼어야 했었는데, 운열을 빼고. 또 만나면 어쩌지? 아, 다른 사람 만났다. 다행이다. 아, 족제비를 썼어야 했거든요. 운열을 빼고. 갖고 스스로 저항하면서 패었어야 했어요.
新鮮な 雨が私を呼んでいるようね。
그랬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생각 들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보고 나 해야겠는데? 잠깐만. 근데 내가 운열 데려가도, 아, 운열 데려가야겠다. 아니지?
雪は冷たいけど優しいんだよ。
私と一緒にお月見しましょう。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clears throat>
お開けください。
안 울어, 안 울어.
三しぐれ。
오, 진짜 존나 세다. 이거 뭐야, 이거?
飛べ、私の小鳥たちよ。
안 울어, 안 울어. 때려, 때려봐, 때려봐.
お花を一輪さ。僕は大丈夫だよ。みんなを守る。
빙빙 믿고 가야 돼, 이거.
飛べ、私の小鳥たちよ。
얘 뭐예요, 얘?
私の小鳥たちよ。
얘가 뭐지?
飛べ、鳥たちよ。
아, 고을공격해? 그니까 족제비 쪽으로 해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오늘 불 안 써도 될 듯.
残しぐれ。
와우. 야, 얘가 하드 캐리 하는데? 또, 이거?
その痛み、お分けくだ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시아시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僕は大丈夫だよ。
아, 뭐야, 이거? 아! 또 켜져 있었어.
僕は大丈夫だよ。傷つけさせて。僕は大丈夫だよ。
아, 또 켜져 있었어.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켜져 있어.
私の小鳥たちよ。僕は大丈夫だよ。少し休んでくださいな。
아, 이거 힐러가 있었어야 했는데.
僕は大丈夫だよ。
꽃쪽에 그 다음 링크 때 죽을 것 같은데.
竹の中で眠りたい。
僕は大丈夫だよ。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これが雪の力だ。あらまあ、
뭐야?
あらまあ、なんて乱暴なこと。
어디 갔어? 걔도 오래 했잖아.
僕は大丈夫だよ。飛べ、私の小鳥たちよ。
竹の中で眠り
僕は大、これで終わりだ。飛べ、
안 됐다. 쟤 패면 안 됐다. 거울공주 있어, 씨.
僕は大丈夫だよ。
ここは私に任せて。
なんて乱暴なこと。心配ご無用です。残しぐれ。その痛み、
아, 졌다, 이거.
お分け ください。
꽃쪽에 오면 턴 오면 죽겠네, 우리.
僕は大丈夫だよ。
아.
血の共演。
하. 아니, 이거 내가 운열 뺏었어 했어. 운열 빼고 갔었어야 했는데.
しんしんと雨が降り、私を
ああ、新鮮の地。
딱 바꿔가지고.
呼んでいるようね。
코마츠라고?
ラララ、妖怪の森へようこそ。
코마츠가 불이 들라나?
あなたが見る世界は現実かしら。
みんな、私と一緒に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야, 저 관문 뭐야, 속도?
正常
미친 거 아니야, 관문 속도?
あ、耳が痛い。
流水の
아, 관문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아, 클릭이 안 돼 이거.
飛べ、私の小鳥たちよ。空も泣いている。
이거 서포터들이 치러 갈 수도 없고 이거. <clears throat> 관문 속도 왜 이렇게 빠르지?
その痛み。
미친 것 같은데?
酒の中で眠りたい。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どうしようもないです。
飛べ、
よくも松ぼっくりを
그, 와, 코마치 쩔어! 이 존나 하고 있는데요?
飛べ、私の小鳥たちよ。
코마치 쩔어.
まあ、なんて。正常。
코마치 쩔어.
あらまあ、なんて乱暴なこと。
아, 이거 칠 분 남았는데 안 되겠는데? 아, 이젠 좀 못하겠다. 까비. 다음을 기원하면서 연습하는 식으로. 아, 빡세, 빡세, 협대.
ラララ、妖怪の森へようこそ。
神聖な血。
아, 근데 관문 아까 속도 엄청 빠르던데? 이백이십 정도 되는 것 같았어. 관문 속도가 이백이십? 엄청 벌어져 있던데? <clears throat> 이거 누굴 묶어야지 내가?
月の光よ。みな。
얘도 왜 얘. 우리 운영, 우리 운영만 살면 돼.
編集所。
その痛み。
우리 운영만 살면 되거든요.
空も泣いている。
松ぼっくりくらえ。
流水の
운영만 살았으면 된다. 운영만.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운영만 살았으면 어떻게든 이길 수 있어.
酒の中で眠り。
그걸 노리자고?
正常。
운영가 저항할 수 있겠어?
酒の中で眠り。
도발 걸렸어.
もうおしまい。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그래. 여기 이제 도발 들어가면 운영 바보 되거든. 그래서 반을 노린 건데.
その痛み。
아어. 어어, 노.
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이거 안 돼. 이거 우리 얘 잡아, 얘.
正常。
운여 봐도 힘드니까 반향 마크에서.
松ぼっくりくらえ。
아, 위험해.
流水の勾玉。
안 돼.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아, 노.
月の中で眠りたい。今度はどうしようもないでしょう。
さようなら。
月の中で眠り。
아, 위험해.
空も泣いている。残しぐれ。
아, 이거 지겠는데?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皆、私と一緒にお月見しましょう。
아, 이거 졌다. 아. 하.
空も泣いている。
酒の中で眠りたい。
반환 눌렀었는데. 빡시다, 빡시. 찍었어요? 아, 못해요, 못함. 이전엔 못해요. 와, 나 다음 주에 천육백에서 시작해?
神聖な血。
<clears throat> 내가 운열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
しんしんと雨が降る。私を呼んでいるようね。
운여, 운여.
私のお話。
잠깐만.
急がないでちょうだい。
我らを照らしたまえ。
이 자식들 이거 바꿔놨어, 이거.
残しぐれ。
お仕置きをしないとダメなの。
얘부터 죽여.
私、
괜찮아요. 운여 안 누르면 돼.
邪魔する。
잘가.
みんな死んで。
운여 안 누르면 돼요. 감사합니다. 탱고부터 죽이면 돼.
그 다음 딜러.
お仕置きをしないとダメなの。
<coughs> 놀라 쉽게 이겼어. 뭐지 이건? <coughs> 부항님이랑 쪼님이다. 둘 다 아는 분이야. 쪼님은 시청자고 부항님은 옛날에 그 같이 그 돌았어요.
しんしんと雨が降る。
공방에서. 이거 뭐야 이거.
私を呼んでいるようね。
박스 줍줍 발배가 뭐야 이거. 피 하나 빼고 뭐 넣으시려나? 코마츠? 아라카와 코마츠. 아, 나 운여 빼면 안 되는데. 감.
月の光を我らを照らしたまえ。
아!
残しぐれ。
私と一緒にお話しましょう。
얘부터 죽여.
お開けください。
야, 턴 꼬였지 저기. 아, 이거 이거 반야부터 노려야겠다. 안돼, 이거 반야부터 노려야 돼. 반야부터. 우리 흑기가 바보 될 수 있거든요.
正常。
무조건 반야부터. 울어 울어 울어. 야, 반야부터 노려, 반야부터.
空は泣いてる。
<laughs> 나 맨날 안 꺼나 이거.
流水の勾玉。
코마츠 때려 갈 순 없거든요. 반야부터 노리고 그 다음에 아라카 잡고.
涙は雨に紛れ るかしら。
Yes man. 와, 삼십이야 우리. 하... 되나? 아, 어. 출발 안 되네. 여기까지구만. 아, 까비.